제13장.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이번 주 선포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선포 말씀, 항상 웃겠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항상 웃겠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웃겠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웃겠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열왕기하 13장 북이스라엘 예후왕가의 여호아스와 요아스 이야기입니다. 유다 왕국의 이야기로부터 다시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이야기로 옮겨져서 전개되는 가운데 예후의 아들인 여호아스와 그의 아들 요아스도 이전의 이스라엘의 왕들의 악한 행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 왕 때 엘리사가 죽는데 죽은 엘리사의 뼈에 시체가 닿아서 다시 살아나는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보여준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9절 이야기의 초점이 북왕국으로 옮겨집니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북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었는데 그 역시 여로보암의 죄, 즉 금송아지 우상으로 하나님을 섬기려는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아람의 하사엘과 그의 아들 벤하닷에게 붙이셔서 아람의 지배를 받게 하셨습니다. 아람의 지배를 받은 것은 여호아스와 백성들의 우상숭배의 죄 때문입니다. 여호아스는 비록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사람이었지만 4절에 보게 되면 아람의 공격을 받았을 때 고난 가운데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을 보입니다. 비록 우상을 섬기며 죄악의 길을 걸었지만 잠깐이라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 왕이 회개하며 돌아올 때 용서하신 것처럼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돌아올 때는 용서하시고 무한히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은 여호아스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고통의 자리에서 벗어나자마자 다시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급격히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은혜를 결코 헛된 것으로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도 다시 같은 죄들을 습관처럼 반복하곤 합니다. 잠언 26장 말씀에서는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들을 거듭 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기도함으로써 그 미련한 일들을 다시는 행하지 않도록 결단해야 됩니다. 10절에서 13절 그리고 22절에서 25절 요아스 왕의 통치를 소개하는데요. 남유다의 요아스 왕, 어제 살펴보았죠. 이 왕과 동명이인입니다. 이름은 같지만 이 요아스는 여호아스의 아들로서 북왕국의 왕이었습니다. 요아스는 그 아들 여로보암 2세와 함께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요아스는 엘리사의 예언에 힘입어 아람에게 거의 진멸될 지경에 이르렀던 이스라엘을 다시 세운 왕이 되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을 때 찾아온 요아스는 엘리사의 지시에 따라 동편 창문을 열고 활을 쏜 후 화살로 땅을 세 번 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요아스가 아람을 세 번 이기게 될 것이지만 완전한 승리를 거두지는 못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요아스는 엘리사를 내 아버지라고 부를 만큼 존경했지만 정작 엘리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폭적으로 순종하지 않았고 그의 위대한 신앙도 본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옮겨지지 않은 신앙은 결국 자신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제한시켜버립니다. 바라기는 온전한 순종, 온전한 행함으로 믿음의 그릇을 채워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4절에서 21절 엘리사의 죽음을 소개하는데요. 엘리사의 뼈에 시체가 닿아서 살아납니다. 비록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는 죽었지만 그가 남긴 말씀들은 죽지 않고 역동적으로 계속 살아 움직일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영적 능력이 계속해서 흘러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소망교회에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 흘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023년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동과 감격, 눈물과 결단 있는 예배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경험 있는 다음 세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